안녕하십니까. 매의 눈으로 세상의 흐름을 읽어드리는 Why Times 정세분석의 추부길입니다. 러시아의 미사일과 드론을 제공하면서 서방 진영과의 관계가 더욱 악화되고 있는 이란이 이 핵무기 제조에 근접한 수준으로 고농축 우라늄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국제원자력기구, 그러니까 IAEA의 진단이 나와서 중동 정세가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이 블룸버그 통신은 현지 시간으로 20일 IAEA 사찰단이 지난주 이란에서 농도 84%의 농축 우라늄을 발견했다 그러면서 이 IAEA가 그간 이란에서 확인한 이 우라늄 중에서 가장 고농도인 것으로 평가됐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블룸버그에 따르면 핵무기 한 기를 생산하려면 통상 이 90% 이상 농축된 15에서 20kg 정도의 우라늄이 있으면 되는데, 이 이란에서 발견된 농축 우라늄이 비록 이 정도 농도에는 도달하지 못했지만 이 우라늄 농도가 60% 정도만 돼도 핵무기를 제조하는 데는 기술적으로 별 차이가 없다는 점에서 문제의 심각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블룸버그는 IAEA가 현재 이란이 어떻게 우라늄 농축 농도를 84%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는지 조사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란이 의도적으로 이를 생산한 건지 아니면 고속 회전 원심 분리기 수백 개를 연결하는 설비인 cascade 작동 과정에서 뜻하지 않게 우라늄 농도가 높아진 건지 이 여부를 확인한다는 설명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란에서 발견된 고농축 우라늄에 대해서 미국과 이스라엘 등이 어떻게 평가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번 발견으로 인해서 이란의 핵개발 위험성이 다시금 불거질 수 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선 대두되는 게 이번에 발견된 고농축 우라늄 자체가 이란과 서방국 간에 체결된 이란 핵합의, JCPOA라고 그러는데 이 JCPOA에서 이란이 농축할 수 있는 우라늄 농도 3.67% 제한은 이미 넘어선 것이고요. 이제는 실제로 핵무기 제조가 가능한 수준까지 순도를 끌어올렸다는 점입니다. 이란도 변명할 여지가 있긴 합니다. 미국이 2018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재임 당시에 핵 합의를 일방적으로 폐기하고 대이란 제재를 복원하니까 이란은 그 다음 해부터 우라늄 농축 농도를 높여왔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일단 이란이 현재 공식적으로 발표한 우라늄의 순도는 60%입니다. 이란은 2021년부터 이 나탄스 핵시설 등지에서 개량형 원심 분리기를 가동해 가지고 순도 60% 우라늄을 생산하고 있다. 이렇게 밝힌 바 있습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이란의 이 고농축 우라늄 발견은 분명히 서방 진영, 특히 적대적 관계에 있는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결코 용인할 수 없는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영국의 더 타임스는 20일 유엔 사찰단이 이란의 핵 프로그램과 관련된 부지에서 핵무기 제조가 당장이라도 가능한 이 우라늄 흔적을 발견해서 이 지역의 분쟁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더 타임스는 이어서 이란의 고농축 우라늄 발견은 분명히 서방 진영의 중요한 도전이 될 것이라 그러면서 이란의 핵무기 개발을 결코 용인하지 않는 이스라엘로부터 공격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프랑스의 카트린 콜로나 외무장관은 이 언론 정보가 확인된다면 이는 새롭고 극도로 우려스러운 요소가 될 것이라고 더 타임스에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란이 이 핵무기 제조에 근접한 수준의 고농축 우라늄을 보유하고 있다, 이런 IAEA의 진단에 대해서 이란은 블룸버그 보도 내용을 즉각 부인했습니다. 베흐루즈 카말반디 이란 원자력청 대변인은 농도 60% 이상 우라늄 농축을 시도한 적이 없다 그러면서 농도 60% 이상의 우라늄 입자가 발견된 것이 60% 이상의 우라늄을 생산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에 이 IAEA 주장은 왜곡된 것이다, 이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IAEA 회원국들은 사실을 왜곡해서 이란을 악마화함으로써 자신들의 정치적인 목적을 이루려고 한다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자, 그런데 이란 당국 이런 해명이 서방 국가들을 얼마나 설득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일단 외신들은 IAEA의 이번 발견으로 이란의 핵 개발 위험성이 다시금 불거졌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튀르키예의 전통 있는 언론사인 아나도루 에이전시, 그러니까 AA는 이스라엘은 이미 지난해부터 이란의 핵개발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었으며 이란 핵시설에 대한 공격을 이미 마친 상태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Jewish News Syndicate는 19일 네타냐후 총리가 내각회의에서 지난주 이란이 페르시아만에서 유조선을 공격해서 항행의 자유를 강탈했으며 시리아에 있는 미군 기지를 공습하는 일까지 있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란은 이미 첨단 무기의 글로벌 수출국이 되어 동유럽의 벨라루스부터 남미의 베네수엘라까지 살상용 드론을 포함해서 최소 50여 개국의 무기를 판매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은 이란이 핵무기를 갖지 못하도록 반드시 막을 것이며 이런 약속은 반드시 지켜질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더 Times 오브 이스라엘도 19일 톰 나이데스 이스라엘 주재 미국 대사가 러시아의 살상용 드론을 제공하고 있는 이란이 핵무기를 얻으려 한다면 미국은 결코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이를 위해서 모든 옵션을 테이블에 두고 있다라고 말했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어서 이스라엘도 이란이 핵무기를 개발할 경우에 이란을 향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있다 그러면서 미국은 이스라엘 행동을 지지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근데 가장 결정적인 것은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의 코멘트입니다. 블링컨 장관은 지난 1월 29일 이란의 핵무기 보유를 막기 위해서 군사 옵션을 배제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중동을 순방 중이던 블링컨 장관은 이집트에 도착해서 알아비아 방송 인터뷰에서 다만 외교적 경로를 더 선호한다 그러면서도 앞서 이란이 국제 핵 합의에 복귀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이를 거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블링컨 장관의 이 같은 발언은 조 바이든 미 대통령이 지난해 말에 이란 핵합의 복원 협상이 사실상 끝났다고 언급한 이후에 나온 것이어서 더 이상 이란의 핵무기 제조 가능성을 두고 보지만 않을 것이다, 이렇게 경고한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렇게 나날이 긴장이 고조되는 상황에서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무기 제조 가능성과 살상무기 수출 제재와 관련해서 국제적 공조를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가 이란을 견제하기 위해서 유럽을 상대로 한 외교전에 들어간 겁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지난 3일 에마뉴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과의 만찬에서 이란의 핵무기 개발 프로그램을 주제로 대화를 한 후에 유럽연합의 대이란 강경 대응을 촉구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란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에 드론을 공급한다는 점, 또 자국의 민주화 시위를 탄압한다는 점을 들어서 이란 핵 합의 복원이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란이 핵무기를 갖도록 용인해서도 안 된다는 사실을 강력하게 주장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그러면서 그간 우크라이나전에 표방해온 중립적 입장을 버리고 우크라이나에 군사 지원을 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란이 러시아를 군사적으로 지원하는 상황에서 우크라이나를 그대로 두고 볼 수만은 없다, 이런 뜻을 전한 겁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지원에 대한 연대를 강조하는 서방 국가들이 이란에 더 강경한 태도를 취하도록 설득할 회유책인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프랑스 싱크탱크인 장조레스 재단의 연구원인 다비드 갈파는 우크라이나 카드로 대이란 전선을 강화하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는 네타냐후 총리가 이란에 대한 제재 강화나 이란의 이슬람 체제를 수호하는 군사조직 혁명수비대에 대한 전면 제재를 기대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후에 쌍두마차인 프랑스와 독일은 이란 혁명수비대를 겨냥한 제재 지금까지 거부를 해왔었습니다. 네타냐후 총리의 마크롱 설득은 효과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네타냐후 총리하고의 만찬이 끝난 다음에 성명을 통해서 이란이 핵 프로그램을 지속하면 대가를 치르는 게 불가피할 것이다, 이렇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네타냐후 총리와 회동하기 전에도 이란의 핵 활동의 투명성이 부족하다라고 비판하면서 이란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지원하면 추가 제재를 받고 고립이 심해질 것이라고 경고한 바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 개발을 저지하기 위한 본격적인 준비를 착착 진행해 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IAEA가 오는 3월 6일 오스트리아 빈에서 이사회를 열어서 이란의 핵 고도화 문제를 다루게 될 겁니다. 그런데 라파엘 그로시 IAEA 사무총장은 지난달에 이란 핵 합의를 빈 껍데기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면서 이란이 이미 마음만 먹으면 핵무기 몇 개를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많은 핵물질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지적한 바 있기 때문에 이 IAEA의 보고 결과에 따라서 중동 정국도 파란을 불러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 와이타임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